아들아, 난 뜨개질 할 테니 너는 콩을 옮기거라.
네, 어머니.
어미는 옆통수에도 눈이 달려있으니 얕은 수는 쓰지 말거라.
네, 어머니.
내 여태 학원에서 무엇을 배웠느냐? 이러라고 어미가 대치동까지 라이드를 한 줄 아느냐? 마음을 다시 잡고 집중해서 해보거라.
네, 어머니.
어? <laughs> 어미는 괜찮다. 계속, 계속 하거라. 아. 사대문 도서관 뜨개질을 사랑하는 부인들의 모임이 오늘이었던가요? 암요, 암요, 가다 마다요. 네, 잠시 후에 어디서 밑장을 빼는 것이야?
어머니, 이걸 왜 해야 합니까?
다 너의 미래를 위해서 하는 거란다. 군말 말고 다시 하거라.
이럴 시간에 노노라도 한 잔 더 해. 어머니, 드디어 다 했습니다.
아이고, 내 새끼! 장하다, 장해! 아이고!
세 살 투자 습관, 여든 간다. 자녀에게 좋은 투자 습관을 선물하세요.
우리 아이 투자 시작은?
삼성증권 mPOP에서.
삼성증권 오월 해외 주식 이벤트. 미국 주식 온라인 수수료 혜택에 투자지원금도 받아가시고 해외 주식 입고 온라인 거래 금액별 최대 육백만 원 현금 리워드까지 지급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아래 링크를 참고하세요.